네, 오늘 저는 본문 말씀을 가지고 선교는 축복의 기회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자리에 참여한 여러분들이 선교 주의를 넘어서 이제 선교에 귀하게 동참함으로써 축복의 기회를 잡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창세기 십이 장은 우리들이 너무 잘 아는 내용입니다. 일반적으로는 많은 분들이 이 창세기 십이 장을 말씀을 나눌 때에 아브라함에게 초점을 맞추죠. 실제로 아브라함은 창세기의 대표적인 인물뿐만 아니라 우리 믿는 사람들의 대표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조상 이렇게 말을 하죠. 영어로 표현할 때 이것이 믿음의 첫 번째 사람이다 하는 귀한 사람인 것은 분명하지만, 그렇게 풀다 보면 적용도 어떻게 되냐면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잘 순종하면 축복을 받는 사람이 된다, 뭐 이렇게 우리에게 교훈을 주게 됩니다. 근데 그렇게 교훈을 하면 이 성경의 한 부분은 분명히 맞는 거지만 이 성경을 통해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조금 더 넓은 광의적인 그리고 조금 더 전체적인 축복에 대해서는 놓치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보는 것은 한 부분만 보는 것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주는 초점은, 오늘 본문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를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누구든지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이 말씀을 자세히 보면 사실 이 말씀은 누구의 말씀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 하나님이 시종일관 아브라함을 부르면서 전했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의 내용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시고 약속, 축복의 약속을 하시는 내용입니다. 여기에서 보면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내가라는 표현을 반복적으로 사용해요. 영어로 보면 I will, I will 이런 표현을, 이런 관용구를 반복적으로 사용을 하면서 하나님의 의지, 하나님의 주도하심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당시에 흩어진 땅의 모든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하면서 그것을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전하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단순히 아브라함에게 초점을 맞춘 게 아니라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을 넘어서 당시에 흩어져 있는 모든 열방에게 향해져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복을 하나님 아브라함에 주는 복이 있고 하나님의 아브라함을 통해서 줄 복이 나옵니다. 저 박스로 나오는데요. 위에 여섯 가지 정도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는 겁니다. 내가 네게 복을 주겠다. 내용은 뭐냐면 큰 민족 이루고 또 복을 주어서 이름을 창대케 하고 복이 되게 하겠다. 옛날 성경에는 복의 근원이 되겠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최근 성경 빠졌지만 옛날 성경에 보면 누구든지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할 것이다 하면서 단순히 복만 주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일거수일투족 속에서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간섭하시겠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죠. 그것이 이제 하나님의 아브라함에게 주는 여섯 가지 정도의 복이에요. 그런데 그 뒤에 복을 하나님이 더 언급을 하시죠. 땅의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즉 아브라함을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통해서 복을 얻게 할 것이다 하면서 땅의 모든 민족이라는 것을 언급하시죠. 일곱 가지 복 가운데 여섯 가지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위해서 주는 복이지만 마지막 일곱 가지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주는 복이죠. 복의 그 의미가 약간 다릅니다. 여섯 가지는 아브라함을 위해서 주는 복이고 나머지 한 가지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주는 복인데, 여기서 하나님이 보다 더 관심 갖고 주목하고 하시고자 하는 의도는 뒤에 복에 훨씬 더 나타나 있죠. 문맥을 살펴보면 앞에보다는 뒤를 주로 성경은 강조하는데, 아브라함의 복의 하이라이트는 뭐냐면 사실은 아브라함을 위한 복이 아니라 아브라함을 통한 복이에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세상 모든 민족이 복을 얻을 것이다. 다른 말로 하나님은 이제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누구를 삼냐면은 아브라함을 삼고 더 나아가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열방이 복을 받게 하는, 즉 복이 되는 사람, 복을 흐르게 하는 사람, 복을 나누는 사람으로 삼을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구체적인 계획을 보여주고 있어요. 복이 되게 하는 이 축복의 통로의 놀라운 비밀을 여기서 밝히는 것이죠.
오늘 성일교회가 선교주일을 보내면서 이제 뭐 작정도 하고 이렇게 헌신을 하시는데요. 사실은 오늘 우리가 선교주일을 보내면서 뭐 또 일 년 제가 헌신할 거를 뭐 헌금도 드리고 또 마음도 이렇게 기도하는 시간도 갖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선교주일을 지내면서 우리가 더 중요하게 생각할 것이 뭐냐면 오늘 말씀이 주는 이 귀한 선교의 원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부르시죠. 부르셨을 뿐만 아니라 복을 줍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래서 복을 원하고 있고 또 하나님 앞에 늘 그런 것을 소망을 하죠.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놓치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이 나에게, 나를 선택해서 나에게 복을 준다는 것을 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그에게 열방이라는 것을 보여주시죠. 너가 아니라 너를 넘겠다. 이것이 구약 성경 내내 하나님 우리에게 준 놀라운 비밀인데요. 하나님이 선택된 백성들을 넘어서 하시고자 하는 계획. 선교는 사실은 이 원리를 이해해야 동역이라는 것, 동참한다는 것을 할 수가 있는 거죠. 하나님이 한 사람을 선택하지만 그 사람을 넘어서 하나님의 비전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 하나님이 그 한 사람을 넘어서 그 사람뿐만 아니라 그 사람 주위에 이웃, 열방, 땅끝을 향해서 가고 계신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준다. 내가 내 백성을 선택해서 복을 준다의 의미를 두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복을 준 사람을 통해서 내가 사용할 것이다라는 하나님의 크신 뜻을, 즉 대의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 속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교회의 정체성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도대체 무엇인가? 교회가 무엇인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공백하는 사람, 고백하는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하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의 공동체를 교회라고 하는데 누가 그거를 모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을 때에 우리를 바라보는 것은 그것을 넘는 행위죠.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가를 알아가는 거죠. 이것을 우리가 이해해야 선교라는 그 가치가 얼마나 큰가라는 것을 동의하게 되는 거죠. 구약의 이 십이 장의 말씀처럼 신약에도 우리가 반드시 묵상하고 깊이 사색해야 될 말씀이 나오죠. 그 말씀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죠. 마태복음의 제일 말미를, 마지막을 또 장식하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도 이 특별한 말씀인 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삼 년의 공생애를 마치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기 전까지 사십여일간을 이 땅에 계시고 마지막 올라가면서 당시에 한 오백여 명으로 추정하는데 당시에 예수님의 제자들과 그를 따르는 무리들에게 마치 유언적으로 하신 말씀이죠. 그래서 이 무게중심이 있는 거죠. 하나님의 아들, 아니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남겨준 말이 도대체 무엇일까? 그것은 당시의 제자들이나 뭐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에게 나눠준 말씀이라기보다는 그것을 넘어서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에게 동일하게 이 말씀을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말씀에 이르시되, 즉 이 말씀은 예수님의 말씀이죠. 직접 한 말씀이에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말씀은 세 단락 정도로 구분해서 보셔야 돼요. 십팔 절의 말씀은 예수님의 정체성을 다시 확인하죠. 제자들에게, 오늘날 우리에게 내가 이렇게 말하겠다면서 내가 누구인가를 다시 말하죠. 예수님 스스로가 자신을 누구라고 얘기하냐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아버지가 나에게 준, 즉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졌다. 이것을 확인하죠. 즉 내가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확인하죠. 그러면서 우리에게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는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십 절에 무슨 말을 하냐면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고 축복의 말씀을 하죠. 구약 아브라함을 부를 때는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일곱 가지의 복을 이야기했지만 이 신약에서는 한 말씀으로 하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다. 복을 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 복 자체가 되시는 복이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복을 주는 거죠. 여기에서 십구 절에 대위임령을 말씀하시면서 볼지어다 이런 표현을 하죠. 볼지어다.
이 볼지어다라는 말은 영어 성경에 보면 몇 가지로 표현이 돼요. 몇 가지로 표현이 되는데 그 한 가지는 behold 이런 말을 합니다. 봐라. 너희가 가서 모든 민족 제자를 삼아서 세례 베풀고 가르쳐 지키는 삶을 살면 봐라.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이런 말이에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는 것을 볼 것이다. 이런 말이에요. 엔아이브이의 성경에 보면 surely 이런 표현을 써요. 이건 분명하다. 너희들이 세상을 향해 나가는 선교적인 삶을 살 때 분명하게 너희들이 경험하게 될 것이다. 뭐를? 임마누엘을. 그렇게 표현을 하는 거거든요. 이 말씀 속에서도 보면 핵심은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 삼으라는 거죠. 예수님이 지향하는 것은 제자들이 아니고 제자들을 넘어서 제자들을 통해서 어디에 시선이 가 있는 거예요? 모든 열방. 세상이죠. 여기 세상은 구체적으로 어떤 세상이냐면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들을 얘기해요. 이 성북구부터 땅끝까지 다 포함되는. 선교의 본질은 뭐냐면 여전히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다가가는 거잖아요. 우리의 관심이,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의 관심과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꾸는 거잖아요. 그래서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향해 나아가야 되는 거죠. 예수님의 관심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일차적으로 있고 우리 교회에게 있지만 최종적인 관심은 우리를 넘어가는 거죠. 그리, 그런 놀라운 그 예수님의 관심을 대위임령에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너희도 세상을 향해서 시선을 돌리고 나아가라. 교회와 그리스도의 관심이 자기 자신과 우리 공동체에 있으면 안 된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죠. 잘못 생각하면 우리는 뭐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어서 복을 받으면 되는 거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예수님을 잘 섬겨서 복 받기를 원하죠. 자자손손이. 교회들이 일차적으로는 다 우리 교회가 뭐 평화롭고 서로 교제하고 서로 기도해주고 좋은 거 아니에요? 라고 말을 하죠. 물론 그것도 일차적으로 필요한 일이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것을 넘어야 된다라는 거죠. 끊임없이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과 하나님이 가는 그 시선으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선교주일을 지키면서 먼저는 바로 하나님이 왜 나를 부르셨는가?
그리고 내가 이제 어떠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되는가를 깨닫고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 이것을 저는 깊이 사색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면서 축복해 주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그 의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면서 명령하시면서 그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의지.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날마다 특별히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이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명령에 반응하는 사람들을 주목하고 그들에게 축복을 해 주는 거죠. 예수님이 세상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 사람들에게 그 분명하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는 약속을 한, 해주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선교에 동참한다라는 것은 우리 편에서 볼 때는 우리가 가진 일부를 드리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선교에 동참한다는 건 사실은 내가 동참한다는 의미는 그 표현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대의에 쓰시는 거다. 지금까지는 우리들이 우리 자신과 우리 교회를 살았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우리를 넘어서는 세상을 향해서 관심을 갖고 그들을 위해서 사는 것이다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이 한 사람을 부를 때에는 그 사람에게 예수님의 진정한 주시고자 하는 복은 뭐냐면 그 사람이 복이 되는 것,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 복을 흐르게 하는 것, 이것이 선교의 가장 큰 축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자녀를 부르실 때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그런 목적으로 쓰시는 것입니다. 그에게 복을 주기를 원하고 그 복을 넘어서 그 사람이 세상에 나가서 영향을 끼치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데이비드 리빙스톤이 아프리카 선교의 아버지라고 불리우죠. 이분이 가장 많이 했던 생전의 말이 Missionary is not sacrifice but privilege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미션 혹은 missionary 혹은 선교에 동참하는 사람, 선교, 선교사, 선교사는 헌신하는 것이 아니라 특권이다. 즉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세계 선교를 하는 일은 희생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대의를 위해서 쓰는 것이다.
하나님의 선교에 우리가 동참하기 때문에 축복을 받는다는 것은 일차적인 수준이고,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의 대의를 인식하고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아예 자체 복이 되게 하신다라는 놀라운 특권을 주신다라는 것을 이 리빙스턴 선교사님은 기억하고 있는 거죠. 특권은 누군가에 의해서 주어지는 것입니다. 선교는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진정한 선교는 우리 교회와 모든 성도님들이 이 교회 밖을 향해서 시선을 돌리고 그들을 우리 공동체로 안도록 소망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선교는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의 전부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 사역의 우선순위를 넘어서 본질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작년에 기독교인들, 전체 세계 기독교인들의 수입이 나왔는데요. 저 정도 액수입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저 가운데 교회나 혹은 기독교 공동체에서 위한 헌금이 일 점 육육 퍼센트, 그러니까 전체 우리의 수입의 일 점 육육 퍼센트만이 하나님의 나라에 헌금을 하고, 그 가운데 다시 일 점 육육 퍼센트 가운데 오 점 칠 퍼센트, 액수로는 오백오십억 달러 정도 됩니다. 이게 전체 세계의 기독교 숫자니까. 합치면 이렇게 전체 기독교인들 수입 중 세계 선교에는 얼마를 쓰냐면은 영 점 영구육, 조금 올리면 영 점 영일 퍼센트. 이건 잘 실감이 안 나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세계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수입을 받는데 그 중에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그 일에 사용 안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에 우리 수입의 영 점 일 퍼센트만 사용한다라는 거죠. 사실은 이런 재정적인 통계가 말하는 것은 단순하게 아, 우리가 너무 이기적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사용하는 일에 인색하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는데, 저는 다르게 표현을 합니다. 어떻게 표현하냐면 우리 전체 그리스도인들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하나님이 복이 될 기회를 놓치고 산다. 하나님의 복은 언제부터 시작되냐면 하나님의 마음과 시선, 세계 선교 열방을 향하는 그 마음에 인볼브 될 때 비로소 하나님의 진짜 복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거거든요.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명령을 외면한 그리스도인들이 뭐 이기적이다 이런 말을 듣는 것은 한편이고, 더 안타까운 것은 축복의 통로, 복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놓친다. 그래서 제가 제목을 선교는 축복의 기회입니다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현대 선교의 아버지 윌리엄 캐리가 인도의 선교를 헌신했는데요. 이백여 년 전에 그가 동역자들에게 늘 이렇게 호소를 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놀라운 것들을 기대하면서 사십시오. 하나님을 위하여 위대한 일을 시도하십시오. 기독교인이라면, 무릇 기독교인이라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저는 잘 설명해 줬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면서 우리의 삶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어떻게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는가를 기대하면서 사는 사람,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반응해서 하나님을 위하여 위대한 일을 시도하는 사람이 되라. 내 꿈을 펼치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대의, 하나님의 꿈을 펼치는, 하나님의 비전을 갖는 사람이 위대한 크리스찬이다, 이렇게 표현을 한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교에 동참하는 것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복이 되는, 이제 우리가 진정으로 복이 되는 사람이 되어지는 기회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 아침에 이 주일에 이 놀라운 복의 기회를 놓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데이비드 리빙스턴 선교사님이 그렇게 얘기한 이유를 저도 한 삼십 년 정도 사역을 하다 보니까 저는 조금 동감이 되거든요. 하나님의 일을, 일을 한다는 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축복의 기회, 축복의 복이 되는 기회가 된다라는 사실을 너무 동의하니까 저도 오늘 선교를 참 여러분들에게 그러한 도전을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여러분들이 받으시고 결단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남은 삶이 여러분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계획에 걸맞는 그런 위대한 대의에 사로잡혀서 여러분들의 남은 삶이 축복의 통로가 되고 복을 주는 사람이 되고, 아니 복이 되는 귀한 특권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